하느님의 말씀 아모스서 칠 장. 아모스가 본 세 가지 광경. 주 야훼께서 나에게 이런 광경을 보여주셨다. 왕에게 바칠 보리를 벤 다음 두 번째 보리가 막 자랄 무렵인데 메뚜기가 떼를 지어 오더니 땅의 푸른 풀을 모조리 갉아먹는 것이었다. 이것을 보며 빌었다. 야훼 나의 주님, 야곱은 약할 대로 약해졌습니다. 이 이상 더 견뎌낼 것 같지 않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야훼께서는 그만해 두겠다 하시면서 당신의 뜻을 돌이키셨다. 다음으로 주 야훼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광경은 이런 것이었다. 야훼께서 그 많은 지하수를 모조리 말리시고 온 땅을 태우시려고 거센 불길을 일으키셨다. 그것을 보고 나는 빌었다. 야훼 나의 주님, 제발 멈추어 주십시오. 야곱은 약할 대로 약해졌습니다. 이 이상 더 견뎌낼 것 같지 않습니다. 야훼께서 이것도 그만해 두겠다 하시면서 당신의 뜻을 돌이키셨다. 야훼께서 나에게 다시 보여주신 광경은 이런 것이었다. 누군가 돌담 옆에다 다림줄을 대어보고 있었다. 그때 야훼께서 나에게 물으셨다. 아모스야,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다림줄이 보인다고 대답하자 야훼께서 말씀하셨다. 나 이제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한가운데 드리웠다. 더 이상 이스라엘을 용서할 수 없다. 이사악의 산당은 쑥밭이 되고 이스라엘의 성소들은 폐허가 되리라. 나는 칼을 들어 여로보암의 나라를 치리라. 아모스와 아마지아의 대결. 베델의 사제 아마지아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사람을 보내 보고하였다. 아모스라는 자가 우리 이스라엘 한가운데 들어와 임금님께 반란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 자는 이 나라를 망칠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칼에 맞아 돌아가시겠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로잡혀 포로의 신세가 되어 이 땅을 떠나리라고 떠들어댑니다. 그리고 나서 아마지아는 아모스에게 말하였다. 이 선견자야, 당장 여기를 떠나 유다 나라로 사라져라. 거기 가서나 예언자 노릇을 하며 밥을 벌어 먹어라. 다시는 하느님을 팔아 베델에서 입을 열지 마라. 여기는 왕의 성소요 왕실 성전이다.
아모스가 아마지아에게 대답했다. 나는 본시 예언자가 아니다. 예언자의 무리에 어울린 적도 없는 사람이다. 나는 목자요 돌 무화과를 가꾸는 농부다. 나는 양떼를 몰고 다니다가 야훼께 잡힌 사람이다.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가서 말을 전하라고 하시는 야훼의 분부를 받고 왔을 뿐이다. 그러니 너는 이제 야훼의 말씀을 들어라. 너는 나더러 하느님을 팔아 너희 이스라엘 백성과 이사악의 가문을 치지 말라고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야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 아내는 바로 이 성읍에서 몸을 팔고 네 아들 딸은 칼에 맞아 쓰러지며 네 농토는 남이 측량하여 나눠 가지고 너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겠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로잡혀 고국을 등지고 떠나게 되리라. 아모스서 팔 장. 아모스가 본 네 번째 환상. 다시 주 야훼께서 보여주신 것은 다 익은 과일 한 바구니였다. 야훼께서 나에게 이렇게 물으셨다. 아모스야, 무엇이 보이느냐? 다 익은 과일 한 바구니가 보입니다. 하고 내가 아뢰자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 백성 이스라엘도 그 모양이니 이젠 될 대로 다 되었다. 더 용서해 줄 수도 없구나. 그날이 오면 궁궐에서 노래하는 여자들도 울부짖으리라. 주 야훼의 말씀이시다. 간데마다 버려진 시체투성이가 되리라. 빈민은 착취를 당하고 있다. 이 말을 들어라. 가난한 사람을 짓밟고 흙에 묻혀 사는 천덕이의 숨통을 끊는 자들아. 겨우 한다는 소리가 곡식을 팔아야 하겠는데 초하루 축제는 언제 지나지? 밀을 팔아야 하겠는데 안식일은 언제 지나지? 되는 작게 추는 크게 만들고 가짜 저울로 속이며 등겨까지 팔아먹어야 하지. 힘없는 자 빗돈의 종으로 삼고 미투리 한 켤레 값에 가난한 자 종으로 부려먹어야지 하는 자들아. 야훼께서는 야곱이 자랑으로 여기는 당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신다. 나는 이 백성이 한 일을 결코 잊지 않으리라. 그리하여 땅은 뒤틀리고 거기 사는 사람은 모두 찌들리라. 이집트의 나일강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잦아들이라. 그날이 와서 대낮에 해가 꺼지고 백주에 땅이 캄캄해지거든 모두 내가 한 일인 줄 알아라. 주 야훼의 말씀이시다.
순례절에도 통곡소리 터지고 흥겨운 노랫소리 그치며 상여소리 구슬피 퍼지리라. 모두들 굵은 베를 허리에 걸치고 머리를 밀며 외아들이라도 잃은 듯 통곡하리라. 마지막 날은 이런 비극으로 끝나리라. 백성은 하느님의 말씀에 굶주렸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내릴 날이 멀지 않았다. 주 야훼의 말씀이시다. 양식이 없어 배고픈 것이 아니요 물이 없어 목마른 것이 아니라 야훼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 굶주린 것이다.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헤매고 북녘에서 동녘으로 돌아다니며 야훼의 말씀을 찾아도 들을 수 없는 세상이다. 그날이 오면 아름답고 씩씩한 젊은 남녀들도 목이 타서 쓰러지리라. 사마리아 여신 아시마를 두고 맹세하는 것들, 단의 신이 살아있다 하고 브엘세바의 신 도드도 살아있다면서 그 신을 두고 맹세하는 것들은 모두 쓰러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모스서 구 장. 아모스가 본 다섯 번째 환상. 내가 보고 있는데 주께서 제단 옆에 서서 기둥머리를 치시고 문상인방이 흔들리는 가운데 말씀하셨다. 내가 지진을 일으켜 저들을 모두 멸하리라. 살아남은 자들은 칼로 쳐 죽이리니 아무도 도망하지 못하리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리라. 땅속으로 들어가도 잡아내고 하늘로 올라가도 끌어내리리라. 가르멜산 꼭대기에 올라가 숨어도 찾아내어 끌어내리고 내 눈을 피해 바다 밑에 내려가 숨어도 물뱀을 시켜 물게 하리라. 적군에게 사로잡혀가도 맞아 죽게 하리라. 내가 놓칠세라 노려보며 재앙을 내리리라. 저자들에게 무슨 복을 내리겠느냐. 주 만군의 야훼께서 손만 대셔도 땅은 녹아나고 사람은 모두 찌들리라. 이집트의 나일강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잦아들리라. 땅에 기둥을 세워 하늘을 떠받드시고 그 하늘 위로 다락을 지으시니 바닷물을 불어올려 땅에 부으시느니 그 이름 야훼시라. 하느님의 백성 된 것은 특전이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나에게 있어 에디오피아 백성과 무엇과 다르느냐? 야훼의 말씀이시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끌어낸 것이 나라면 블레셋 백성을 갑돌에서 데려내오고 시리아 백성을 키르에서 데려온 것도 내가 아니겠느냐? 보아라. 어느 나라건 죄를 짓고 내 눈에서 벗어날 것 같으냐? 그 나라는 땅 위에서 멸하고야 만다. 그러나 야곱의 가문만은 뿌리까지 없애지는 않으리라. 야훼의 말씀이시다. 나 이제 내 뜻을 분명히 밝힌다. 농부가 채로 돌을 말끔히 골라내듯 내가 이스라엘 가문을 만국 중에서 체질하리라. 하느님이 설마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시겠느냐? 우리를 고생시키지는 않는다. 고 하면서 못할 짓만 하는데도 내 백성이라고 하여 칼에 맞아 죽지 않게 하겠느냐? 이스라엘은 결국 회생하리라. 그날이 오면 내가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리라. 틈이 벌어진 성벽을 수축하고 허물어진 터를 다시 세워 옛 모습을 되찾아 주리라. 에돔에 남은 백성뿐 아니라 내 백성이라는 칭호를 받아 모든 민족 위에 군림하게 하리라. 이 일을 이루실 야훼의 말씀이시다. 추수가 끝나면 곧 땅을 갈아야 하고 포도 짜기가 끝나면 곧 씨 뿌리는 시절이 오리라. 야훼의 말씀이시다. 산에서는 해포도주가 흘러내리고 언덕마다 무르익은 곡식이 물결치리라. 내 백성 이스라엘의 국운을 이렇게 회복시켜주면 저들은 쑥밭이 된 성읍들을 다시 일으켜 그 안에 살며 제 손으로 심은 포도에서 술을 짜 마시고 제 손으로 가꾼 과수원에서 과일을 따먹게 되리라. 내가 이 백성을 저희 땅에 다시 심어주리니 내가 선물로 준 이 땅에서 다시는 뿌리 뽑히지 않으리라. 너희의 하느님 야훼의 말씀이시다. 여기까지가 아모스서 칠 장부터 구 장 말씀이었고 다음은 예레미야서 일 장입니다. 예레미야 일대기. 그는 베냐민 지방 아나돗에 사는 사제 가운데 한 사람이었는데 그의 아버지는 힐키야라고 하였다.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내리기 시작한 것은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유다 왕이 된 지 십삼 년이 되던 때의 일이었다.
야훼의 말씀은 그 후로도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킴이 유다 왕으로 있는 동안 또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유다 왕이 된 지 십일 년이 되던 해의 오월 그의 통치가 끝나고 예루살렘 시민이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계속되었다. 예레미야가 부르심을 받다. 내가 받은 야훼의 말씀은 이러하였다. 내가 너를 점지해 주기 전에 나는 너를 뽑아 세웠다. 네가 세상에 떨어지기 전에 나는 너를 만방에 내 말을 전할 나의 예언자로 삼았다. 아, 야훼 나의 주님 보십시오. 저는 아이라서 말을 잘 못합니다. 하고 내가 아뢰었더니 야훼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이르셨다. 아이라는 소리를 하지 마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야 하고 무슨 말을 시키든지 하여야 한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늘 옆에 있어 위험할 때면 건져주리라. 이는 내 말이라 어김이 없다. 그러시고 야훼께서는 손을 내밀어 나의 입에 대시며 이르셨다. 나는 이렇게 나의 말을 너희 입에 담아준다. 보아라, 나는 오늘 세계의 만방을 너희 손에 맡긴다. 뽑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고 헐어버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심기도 하여라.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예레미야야, 무엇이 보이느냐? 감복숭아 가지가 보입니다. 하고 내가 대답하였더니 야훼께서 이르셨다. 바로 보았다. 나도 내 말이 이루어지는가 이루어지지 않는가를 깨어 지켜보리라. 야훼께서는 두 번째로 이렇게 말씀을 내리셨다. 이번에는 무엇이 보이느냐? 부글부글 끓는 솟물이 북쪽에서 쏟아져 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하고 내가 대답하였더니 야훼께서 이르셨다. 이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북녘에서 재앙이 쏟아져 내리리라. 이제 나는 북녘의 모든 나라들을 불러오리라. 이는 내 말이니 잘 들어라. 그 왕들은 몰려와서 예루살렘 성과 유다의 모든 성들을 둘러싸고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서 항복을 받으리라. 나는 나의 백성이 저지른 모든 죄를 이렇게 심판하리라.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향을 피워 올리며 저희 손으로 만든 것들을 섬긴 죄를 이렇게 심판하리라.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나의 백성에게 일러주어라. 내가 시키는 말을 모두 전하여라. 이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다가 그들 앞에서 오히려 두려워하게 되리라.
유다의 임금이나 고관들, 사제들이나 지방 유지들과 함께 나라가 달려들어도 내가 오늘 너를 단단히 방비한 성처럼 쇠기둥 놋담처럼 세우리니 아무리 덤벼도 너를 당하지 못하리라.
온.
내가 네 옆에 있어 도와주리라. 이는 내 말이라 어김이 없다. 예레미야서 이 장. 이스라엘의 배신을 꾸짖으시다. 야훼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내리셨다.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에 사는 사람들에게 똑똑히 일러주어라. 나 야훼가 하는 말이다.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사막에서 나를 따르던 시절, 젊은 날의 네 순정, 약혼 시절의 네 사랑을 잊을 수 없구나. 이스라엘은 나에게 깨끗이 몸 바쳤었지. 소출 가운데서도 만물이라 집어먹고는 아무도 죄를 면치 못하게 재앙을 당하고야 말았다. 이는 내 말이니 잘 들어라. 야곱 가문, 이스라엘 가문 온 갈래는 야훼의 말씀을 들어라. 나 야훼가 말한다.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다고 너희 조상은 나를 멀리하였더냐. 너희 조상은 허수아비를 따르다가 허수아비가 되지 않았더냐. 이집트에서 우리를 데려내오신 야훼, 메마른 모래땅, 가물어 풀도 나지 않는 땅, 사람의 그림자도 어른거리지 않는 땅, 그 사막에서 이끌어 주시던 야훼께서 어디 가셨을까 하며 나를 찾는 자도 없었다. 나는 너희를 이 기름진 땅에 이끌어들여 그 좋은 과일을 먹게 했는데 너희는 들어와서 나의 땅을 부정하게 만들었다. 이 땅은 나의 것인데 너희가 더럽게 만들었다. 사제라는 것들은 야훼께서 어디에 계시냐고 찾지도 않았다. 법 전문가라는 것들은 나의 뜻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 백성의 목자라는 것들은 나를 거역하기만 하였다. 예언자라는 것들은 바알의 말이나 전하며 아무 데에도 쓸모없는 것들만 따라다녔다. 그러므로 나는 다시 너희와 따지리라. 이는 내 말이니 어김이 없다. 너희 후손과도 따질 것이다. 지중해의 섬나라들에 건너가 보아라. 케달에 사람을 보내어 알아보아라. 이런 일이 과연 있을 수 있는가를. 어떤 민족이 섬겨오던 신을 바꾸어 신도 아닌 것을 섬기는 일이 있더냐? 그런데 내 백성은 영광스럽게 모실 나를 버리고 아무데도 쓸모없는 것을 잡았다.
하늘도 놀랄 일이다. 기가 막혀 몸서리칠 일이다. 이는 내 말이니 잘 들어라. 나의 백성은 두 가지 잘못을 저질렀다. 생수가 솟는 샘인 나를 버리고 갈라져 새기만 하여 물이 개지 않는 웅덩이를 팠다. 이스라엘이 종이었더냐? 씨종이었더냐? 어찌하여 남에게 털리는 신세가 되었느냐? 사자들이 으르렁거리는 바람에 살던 땅은 폐허가 되고 성읍들은 허물어져 무인지경이 되었다. 게다가 멤피스와 다흐반헤스 사람들마저 와서 내 머리통을 부수었다. 왜 이 꼴이 되었는지 알고 있느냐? 너희를 이끌어주던 야훼 너희 하느님을 저버리고서야 어찌 이 꼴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제 너희가 나일강 물을 마시러 이집트로 가다니 웬 말이며 유프라테스 강물을 마시러 아시리아로 가다니 웬 말이냐? 너희가 너무나 못되게 굴었기에 이 벌을 내리는 것이다. 나를 배신하다가 너희는 이 죄를 받는 것이다. 야훼 너희 하느님을 저버리고 공경하지 않다가 이 처참한 재난을 겪는 것인 줄 똑똑히 알아라. 만군의 야훼가 하는 말이다. 너는 일찍부터 고삐를 끊고 날뛰는 굴레 벗은 말이었다. 나를 섬길 생각이 없어 높은 언덕 무성한 나무 밑 어디에서나 뒹굴며 놀아났다. 특정 포도나무를 진종으로 골라 심었는데 너는 품질이 나쁜 잡종으로 변하였구나. 비누로 몸을 씻어보아라. 잿물로 몸을 닦아보아라. 너희 더러운 죄가 내 앞에서 사라질 것 같으냐? 이는 내 말이니 잘 들어라. 너는 부정을 타지 않았다고 시치미를 뗄 셈이냐? 바알을 받들어 섬기지 않았다고 능청을 부릴 셈이냐? 골짜기에서 한
너희 소행을 보아라.
무슨 짓을 하였는지 모르겠느냐? 암낙타가 몸이 닳아 이리저리 날뛰며 암내가 나서 헐떡이며 광야로 내닫는데 그 달뜬 몸을 무엇으로 가라앉히랴? 때가 된 암컷은 어디에서나 만나는 것. 수컷은 발정한 암캐를 애써 찾을 것도 없다. 그러다가 신발이 다 해질라, 목이 다 탈라, 일러주었건만 한다는 소리가 다 버린 몸 말리지 마세요. 나는 외간 남자들이 좋아요. 외간 남자들을 따라가겠어요.
도둑이 들키면 창피를 당하듯이 이스라엘 문중아, 너희도 창피를 당하리라. 왕이나 고관들이나 사제들이나 예언자들이나 모두들 창피를 당하리라. 너희는 나무를 보고 아비라, 돌을 보고 어미라 하며 나를 외면하고 등을 돌렸다가도 재앙만 만나면 나더러 살려달라고 한다. 내가 만든 신들은 모두 어디 갔느냐? 유다야, 내가 섬기는 신이 성읍들만큼이나 많은데 내가 재앙을 만나면 그 신들이 너를 살려주려고 일어나야 하지 않느냐? 하나같이 나를 거역만 하다가 이제 와서 나에게 무슨 따질 것이 있느냐? 나의 말이 들리느냐? 너희 자식들을 매질하여 보았지만 헛된 일이었다. 그들은 나의 징계를 받으려 하지 않았으며 도리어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다. 사자처럼 찢어발겼다. 너희 세대나 나의 말을 명심하여라. 내가 너희 이스라엘이 살 수 없는 사막이라도 되었단 말이냐? 흑암의 땅이 되었단 말이냐? 너희가 내 백성이면서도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당신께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하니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처녀가 노리개를 잊을 수 있느냐? 새색시가 각시띠를 잊을 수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아득한 옛날에 이미 나를 잊어버렸다. 너희는 사내를 홀리는데 능숙하여 매춘부조차 너희에게서 배우게 되었구나. 도둑질하다가 들킨 것도 아닌데 가난하다고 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죽여 그 피가 너희 옷자락에 묻었다. 이런 짓을 다 하고서도 나에게 무슨 죄가 있는가? 내가 무슨 천벌받을 일을 했단 말인가? 하고 말한다마는 죄 없다고 한 바로 그 때문에 이제 나는 너희를 벌하리라. 손바닥 뒤집듯이 여기 붙고 저기 붙고 하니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다가 아시리아에게 창피를 당하였듯이 이집트에게도 창피를 당하리라. 너희는 부끄러워 얼굴을 가리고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리라. 너희가 의지하던 자들을 내가 버렸는데 그것들을 믿고 하는 일이 어찌 잘 되겠느냐. 네, 여기까지가 하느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일 장, 이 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